하이. 액션.
야, 너는 내 몇 살 때 고향 뜬 줄 아냐? 12살 때야, 씨. 우리 꼰대가 언제냐? 도박으로 돈 다 날려가지고 농약 먹고 <laughs> 뒤져버리니까 뭐 얘기 뻔한 거 아니냐? 우리 엄마는 뭐 어떤 새끼 따라서 날라버리고. 야, 나 그래도 침대 생활했다? 그 한 번 언제지? 그 엄마 아빠 뒤지고 나서 그 친척 소개로 우리 누나랑 나랑 이제 그 서울 장위동인가? 어디 그 가죽 공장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막, 아, 진짜 존나게 일했다, 진짜. 한 번은 진짜 웃긴 게 우리 누나랑 양키 새끼랑 이제 막 위에서 존나 막 존나 하고 있으면은 내가 그 침대 밑에 딱 숨어 있다가 그 양키 새끼 호주머니를 딱 터는 거야. 와, 진짜 지옥이 따로 없더라. 막 위에서 막 헐떡거리고 막 삐그덕거리고, 아, 아, I love you, fuck, fuck, fuck. 나는 거기 밑에서 누나랑 나랑 만든 부모 새끼한테 존나 욕을 했어. 하나님한테도 욕을 했다. 근데 또 사람이란 게 웃긴 게 또 하나님한테 막 기도를 하게 돼요. 이게 하나님은 여기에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. 내가 뭔가 하는 일이 막 존나 막 찜찜하다 생각되면은 막 여기가 막 쿵쿵대고 막 콩닥콩닥 막 그래요. 막. 한 번은 <laughs> 내가 한 번은 깜둥이 새끼한테 딱 걸려가지고 와, 그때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. 막 쳐 맞아가지고 눈치 방팅대고 막 입 찢어지고 피 흘리고 그때 그 새끼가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아냐? <laughs> 나 잊을 수가 없다. You Korean animal! 와, 나 막 할 말이 없어. 그냥 막 그냥 오케이 오케이 막 말은 못하겠어. 그냥 오케이 내가 알았다. 너 내가 나중에 잘 돼가지고 나도 언젠가는 내가 진짜 침대 위에서 나도 백마 타면서 논다. 막. 그때까지 절대로 침대 위에서 안 한다. 아유, 씨, 내가 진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나한테. 네.